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 무학중학교에 있는 열받는 실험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찍을 영상에서는 이 큐비즈라는, 아, 큐비즈라는 이런 보드게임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을 거예요. 열심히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주인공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소문을 듣고 시련의 탑에 가게 됩니다.
음, 여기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시련의 탑인가? 어? 음, 이게 룰인가 보군. 음, 한번 해봐야겠어. 먼저 이 상자 안에 카드가 있을 것 같아. 음, 카드 맨 위에 부분은 이제 골라서 한번 해봐야겠군. 음, 좀 복잡해 보이지만 한번 해봐야겠어. 먼저 검은 색깔 동그라미랑 이렇게 해서 주황 색깔 모양을 맞추고, 이 색깔, 이제 여기는 또다시 흰 색깔 삼각형을 맞추고, 여기는 검은 색깔, 또다시 흰 색깔 삼각형, 여기는 흰 색깔, 요 밑에는 검은색 삼각형을, 여기도 검은 색깔, 여기도 이렇게 하고, 여기는 검은 색깔로 또다시 한 다음에 여기는 흰 색깔하고 검은 색깔 삼각형, 여기는 흰 색깔, 여기 이렇게. 음, 좋았어. 다 맞췄어. 이제 한 다음 층으로 가볼까?
그렇게 일 층의 퀘스트를 통과한 주인공은 이 층으로 가게 됩니다.
음, 여기가 그 시련의 탑 이 층인가? 어? 저기요. 누구신데 여기 있는 거죠?
음, 뭐야, 시련의 탑에 소원을 빌러 온 장가. 난 여기 이 층 문지기다. 소원을 빌려면 이곳을 지나가야 하지. 음, 그런데 넌 일 층을 가볍게 통과한 것 같군. 하지만 이곳은 일 층처럼 쉽지 않을 것이다.
저요. 다음 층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 있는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한 문제를 내주세요.
용감하군. 그럼 문제를 내주도록 하지. 우선 카드 뭉치에서 카드 하나를 뽑아라.
알겠어요. 이번에도 맨 위에 걸 뽑아야겠군. 음.
음, 카드를 뽑았군. 그렇다면 검정색은 흰색으로, 흰색은 주황색으로 바꿔서 만들어봐라.
네, 알겠습니다. 먼저 흰색을 주황색으로 바꾸라고 했으니 이렇게 하고, 검정색을 또다시 흰색깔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야겠군. 음. 여기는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어. 음, 이 색깔을 주황색 잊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음, 조금 헷갈리는군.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순 없지. 이 색깔 주황색. 음, 얼마 안 남았군. 조금만 더 하면 풀 수 있을 것 같아. 이걸 이렇게 하고 맨 끝은 이 색깔로 이렇게 하면 되겠어. 음, 아직 이거, 이걸 이렇게 하면 완성이다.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음, 좋아. 제대로 만들었군. 지나가도 좋다.
어서 소원을 빌어 삼 층으로 이동을 해야겠군.
이 층 문지기의 색반전 퀘스트를 통과한 주인공은 삼 층으로 가게 됩니다. 삼 층에 도착한 우리의 주인공, 이번엔 무슨 퀘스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음, 여기가 시련의 탑 삼 층인가? 응? 저기 움직있니?
어.
일어나셔야죠.
어. 자네도 시련의 탑에 소원을 빌러 온 사람인가? 음, 반갑구만. 내 이름은 정원이라고 해, 여드라이기.
어, 왜 그래요?
나는 삼 층의 문지기 다람쥐.
어, 몇 개월, 왜, 왜 대체 그런 말을.
음, 히. 내 말투는 원래 이렇다고? <clears throat> 일단 내가 룰을 설명해 주도록 하지. 일단 카드를 네 장 뽑아. 자, 그리고 내가 지키는 탑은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을 배합해서 한, 하나의 큐브를 만드는 것이다. 자, 잘 봐라. 일단 내가 이 한 줄을 여기다 복사시켜보지. 으아! 진짜! 짜! 아. 자, 이 한 줄이 완벽하게 똑같이 됐지? 자, 그럼 이와 이 한 줄도 내가 만들어 보도록 하지.
우와.
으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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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한 줄이 그대로 여기 왔지? 그러면 나머지 줄도 내가 해보자. 짜! 짜! 이러면은 여기 맨 마지막 한 줄이 여기 있고, 여기 세 번째 줄이 여기 있고, 두 번째 줄이 여기 있고, 첫 번째 줄이 여기 있지. 음, 너도 똑같이 할 수 있어.
건투를 빈다.
음, 나도 한번 해봐야겠군. 먼저 맨 첫 번째 게 쉬워 보이는 것이 나왔군. 먼저 검은 색깔을 이렇게 하고 검은 색깔을 위에서부터 천천히 배열을. 음, 드디어 다 만들었군. 어? 문지기님, 문지기님.
어.
제가 다 맞췄습니다.
어? 벌써 다 맞추다니. 대단한데? 폐삼겹살 먹고 싶다. 난 대패삼겹살 먹으러 가야지.
다, 일, 일단 다음 층으로 올라가야겠다.
그렇게 힘들게 삼 층을 통과한 주인공은 사 층으로 가게 됩니다. 주인공은 사 층에 도달합니다. 이번에도 잘할 수 있겠죠?
응? 왜 문지기가 없지?
어, 안녕. 아니, 시간 잘 깼지?
네.
삼 층 정원이는 아직 잘 펴졌고?
아니요, 너무 재미없고 어려웠습니다.
개발은 저를 무시해도 되는 거야. 개발 아직 해줘가지고 무시해도 돼. 근데 네 소원 별로 한 거 맞지?
네, 당연하죠.
그럼 내가 룰을 가르쳐줄게. 룰은 이 층과 삼 층 규칙을 합친 거거든. 내가, 내가 굳이 설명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 알고 있지?
네.
해봐.
음, 색을 반전을 하고 한 줄씩 맞추면 되겠군. 이번에도 위에서 네 개를 골라서 해야겠군. 음, 먼저 첫 번째부터 색깔 반전이니까 흰 색깔을 먼저 각각 각 옆에다 두고, 음, 흰 색깔이 흰 색깔 검은색 반대로 <clears throat> 하나를 다 끝냈으니까 이제 두 번째 흰 색깔을 검은색 주황 색깔로 바꾸고 검은 색깔을 흰 색깔로, 이제 밑에는 주황색 두 개를 오케이, 휴. 두 번째는 다 끝냈다. 이제 세 번째. 음, 이건 그나마 쉽군. 반대로 이렇게 점 두 개를 각각 넣으면 되겠어. 음, 마지막 하나 남았군. 이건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응, 잠깐만. 니 틀렸는데?
네? 어?
음, 다 했다.
어, 잠깐만.
고마워요, 문지기님. 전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사 층 문지기의 도움을 받은 주인공은 오 층으로 향하게 됩니다.
여기가 그 드디어 시련의 탑 오 층인가?
어, 용케 여기까지 왔구나. 여기는 마지막 관문인 오 단계야.
그럼 어서 퀘스트를 주시죠.
아, 그 전에 너가 일 단계부터 주구장창 풀어왔던 이 게임의 이름을 알려주지. 이 게임은 바로 큐비치라는 게임이야. 오 층에서는 바로 이 게임을 이용해서 시간을 재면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그리고 너만의 방식으로 푸는 거지. 사실 너가 일 단계부터 이걸 쭉 해왔다고 할 수 있지.
그럼 퀘스트는 없는 건가요?
음, 그렇지.
그럼 제 소원은?
아, 잠깐, 잠깐. 사실 이 소원의 탑에서는 그 소원 같은 게 없어.
네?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뭐라고요? 이?
그 대신 너가 일 단계부터 이걸 하면서 정말 즐거웠지 않았니? 애초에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내가 만든 거였어.
즐겁긴 해도 전 소원을 빌러 온 거라고요.
아! 아!
아! 응? 그냥 갈 거야.
그렇게 주인공은 비록 소원을 이루지 못했지만 큐비치를 받아서 돌아가 친구들과 재미있게 큐비치를 가지고 놀았다고 합니다.
자, 저 이야기는 재밌게 보셨는지요? 여기까지 이제 대구가톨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 무학중학교 열받는 실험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